설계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제가 보험금 청구를 하면 더 이상 영업을 할 수 없고 보험회사가 손해율이 높아서 코드가 막힐 수도 있다고요. 그런데 바로 그 상품이 상해수술비 오백만 원 보장되는 보험이라고 들었습니다. 입원해서 수술하면 오백만 원, 통원으로 수술하면 이백만 원, 즉 최대 칠백만 원까지 보장된다고 하던데요. 이렇게 보장이 큰 수술비 보험은 처음 봅니다. 저도 가입할 수 있을까요?
상해 입원 수술비 오백, 상해 통원 수술비 이백, 그래서 칠백인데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뭐 골절이 돼서 핀을 박으면 보통 입원해서 받거든요. 오백만 원 나갈 거고 육 개월 후든 일 년 후든 핀을 제거합니다. 그럼 통원으로 제거하는데 각각 보장 나가는 상품을 지금 보고 계신 거예요. 칼에 베어서 창상봉합술을 했대요. 변연 절제를 포함하면 수술비가 나갑니다.
상해 수술비가 칠백만 원까지 보장되는 보험은 처음 봅니다. 그런데 보험료가 비싸지 않은가요?
설계 여신이 있습니다. 다시 한 번만 불러볼게요. 설계 여신님! <laughs> 우리의 대한민국에서 설계를 제일 잘한다는 설계 여신님! 설계를 한 거를 보여드릴게요. 자, 이십이 세 여성 진설로 승인했고요. 요런 거는요, 바로 계약입니다. 바로. 이런 거는 십 년에 한 번 상품이 열릴까 말까 한 거예요. 영 점 일 초의 고민도 안 해요. 우리도 놀래. 설계사도 놀랜다고. 됐네! 이러면서 우리도 놀래요. 바로 계약이야. 왜냐면 상품 다치면 한 삼 일 알아 누워요. 짜증나가지고. 사천육백 원에 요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 새로운 보험 정보와 보상 사례를 꼼꼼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궁금한 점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궁금증이 다음 영상의 주제가 됩니다. 보험명의 정닥터였습니다.